여기저기가 다 아픈데 이유를 모르겠다, 혹은 잘 쉬었는데도 아프다, 심지어 누워만 있어도 아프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이런 분들이 MRI나 CT를 찍고 여러 가지 검사를 해봐도 증상의 원인이 나오지 않거든요. 근데 아픈 부위들마다 개별적으로 진단을 또 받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진단명이 점점 늘어나고 결국은 부위마다의 진단들을 수집만 하게 되는 거죠. 개별적으로 치료를 해서 증상이 나아지면 정말 다행인 거고요. 근데 이런 부위들을 치료를 해봐도 계속 증상이 반복되거나 혹은 효과가 전혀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그 주변에 신경 문제, 그거보다 더 근본적인 원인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호흡 패턴인데요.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게 흔히 호흡에 문제가 있다 라고 하면 숨이 찬다 혹은 답답하다 이런 걸 떠올리실 건데요. 꼭 그런 자각 증상이 없어도 비정상적인 호흡 패턴을 쓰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 몸에서 정상적으로 일어나는 호흡은 뇌간, 즉 연수와 교뇌에서 자연스럽게 조절이 되면서 이 횡격막이 주도적으로 움직이는 패턴을 말합니다. 우리 배와 옆구리 그리고 흉곽이 부드럽게 확장되는 잔잔한 호흡이 바로 이상적인 호흡인데요. 하지만 아까 말씀드렸던 여러 가지 증상의 원인이 있고 해결이 되지 않는 문제가 있는 분들은 이 횡격막이 제 역할을 못하게 됩니다. 횡격막이라는 근육은 두 가지 역할이 있는데, 첫 번째는 호흡과 두 번째는 체형 유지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런 횡격막이 약해지게 되면 호흡의 기능을 제대로 쓰지 못하게 되고 단순히 체형을 유지하기 위해서 과긴장이 되게 되는데요. 그렇게 되면 원래 코어가 맡아야 되는 역할들을 주변 근육들이 억지로 대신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목과 어깨 근육, 그리고 쇄골 주변의 근육 혹은 허리 근육까지 동원되면서 버티게 되는 거죠. 이런 걸 바로 보상작용이라고 합니다. 이 환자분들이 임상적으로 자주 보이는 비정상 호흡 패턴들을 몇 가지 말씀드릴 건데요. 첫 번째는 상부 흉곽 호흡이 꼭 나쁘다라는 건 아니고요. 근데 이런 문제가 있는 분들이 숨을 들이쉴 때 어깨와 가슴 윗부분만 들썩이게 되는데, 이럴 때 호흡 보조근인 사각근과 쇄골 주변의 근육들이 과하게 쓰이게 됩니다. 그럴 경우 만성적인 목 통증이나 어깨 결림 혹은 이런 쇄골 주변의 당김이나 저림 증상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두 번째는 구강호흡이나 그냥 빠른 호흡들입니다. 얕고 빠른 호흡을 반복하게 되면 교감신경이 항진되게 되고 몸은 항상 긴장 상태가 되는데요. 그래서 잘 쉬어도 피로가 풀리지 않고 가슴 두근거림이나 어지럼증 그리고 불안감 같은 증상들이 같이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세 번째는 복부의 과긴장 호흡인데요. 호흡을 할 때마다 복부가 뻣뻣하게 움직이고 골반이 불안정하게 흔들릴 수 있습니다. 특히 허리가 안 좋은 분들은 이런 호흡 패턴 때문에 누워 있는데도 허리가 계속 아프다라고 하십니다. 결국 이런 문제들이 누워서 잘 쉬었는데도 통증들을 유발하는 원인이 될 수 있는 거죠. 물론 이런 잘못된 호흡 패턴들은 초반에는 잘 견디실 수도 있을 거예요. 어떻게든 몸은 적응하려고 하거든요. 근데 시간이 갈수록 주변 근육들은 과긴장되게 되고 결국에는 통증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쉬었는데도 여전히 아프고 자고 일어나면 온몸이 뻐근하거나 가슴이 두근거리는 문제가 생길 수도 있어요. 당연히 수면에도 문제가 나타날 수 있고요. 결과적으로 이런 특징을 갖고 있는 분들은 조금만 무리해도 잘못된 보상 패턴이 더 심해지거나 통증들이 반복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근본적인 원인은 그 주변에 단순히 신경이 눌린 문제가 아니라 이런 전반적인 호흡 패턴 전체가 무너져 있다는 사실을 꼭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만성적인 통증을 갖고 계시는 분들이나 혹은 섬유근육통 환자분들도 재활에서는 반드시 호흡 패턴 교정이 들어가야 됩니다. 이 과정을 통해서만 코어 근육들이 본래 기능을 되찾고 통증이 반복되지 않는 거죠. 근데 이렇게 말하면 호흡을 연습하면 되냐? 하지만 그렇게 간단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일단 피해야 될 걸 말씀드리면 호흡을 가르친다고 하면서 억지로 배를 부풀려라 혹은 몇 초 숨을 참았다가 몇 초 숨 내쉬고 이런 식으로 알려주는 곳이 있다면 잘못된 방식일 수 있습니다. 이미 무너진 호흡 패턴들은 그렇게 단순히 교육으로 교정되지가 않아요. 말씀드렸다시피 전체적인 기능이 떨어진 문제이기 때문에 그런 전반적인 기능들을 회복을 시켜야 되는 거거든요. 정상적인 치료라고 하면 본인의 능력에 맞는 범위에서 보상작용이 나오는 걸 다 줄여야 되고 정상 호흡 패턴을 여러 가지 기능적인 훈련을 통해서 회복시키는 곳으로 가셔야 됩니다. 제가 말씀드린 이런 재활 방식들을 잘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실제로 많지는 않습니다. 제가 오랜 기간 이런 환자분들을 대상으로 전문적인 시술들을 많이 해오면서 해결 안 되는 분에게 좋은 기회를 통해 적용해보면서 느낀 점입니다. 혹시 주변에 잘 쉬었는데도 계속 아프고 여기저기가 힘들다 라고 하는 분이 계시다면 그런 분들을 너무 예민하다 혹은 꾀병이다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이런 관점들이 있다 라는 걸 꼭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PAIN LAB이었습니다.